쌓기나무 열 개로 쌓은 모양을 위와 앞에서 본 모양입니다. 이 쌓기나무 모양을 옆에서 본 모양을 그려보시오 라고 했어요. 위, 앞. 자, 옆은 우리가 이제 채워야 됩니다. 그러면 먼저 앞에서 본 모양으로 각 자리에 쌓은 쌓기나무의 수를 생각할 수 있어요. 보세요. 자, 몇 줄이 보이느냐? 세 줄이 보입니다. 그런데 가장 왼쪽에는 높은 층이 일 층이래요. 그 다음 가운데 줄은 삼 층으로 보이고요. 오른쪽은 가장 높은 층이 이 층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왼쪽에는 세 자리나 있는데 이 세 자리가 모두 한 개씩 쌓아졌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. 가운데 자리는 한 자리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가 삼 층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 기역, 디귿, 비읍은 모두 한 개, 가운데인 리을은 몇 개? 세 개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오른쪽이 문제예요. 오른쪽이 지금 이 두 자리가 있기 때문에 둘 다 이 층으로 보일 수도 있고 또 이 중에 한 자리만 이 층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자, 그러면 전체 쌓기나무의 개수가 열 개라고 그랬으니까 이제 이 열 개랑 같이 생각을 해야 되겠죠? 자, 앞에서 본 모양으로 오른쪽 니은하고 미음 중 적어도 하나는 이가 되어야 하는데 전체 쌓기나무가 열 개라고 그랬으니까 니은 더하기 미음은 자, 열 개에서 나머지 확실한 자리 있죠? 한 개, 한 개, 한 개, 세 개를 빼주는 거예요. 그러면 여섯 개를 빼는 거니까 네 개가 되겠네요. 아, 그러면 이 두 자리 합해서 네 개가 돼야 되는데 최고 높은 층이 이 층이다. 그럼 둘 다 두 개씩 쌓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여기가 두 개씩이었어. 자, 이제 옆에서 바라본 모양 그려볼게요. 옆은 이쪽 방향입니다. 가장 왼쪽부터 왼쪽, 가운데, 오른쪽. 그러면 왼쪽에는 이제 한 개로 보이고요. 그 다음에 가운데는 삼 층, 오른쪽은 이 층으로 보이는 거죠. 그래서 왼쪽에는 일 층, 가운데는 삼 층, 오른쪽은 이 층으로 보입니다. 요렇게 완성해 줄 수 있겠네요.